개포고교 도곡역 방향으로 가다가 후방 차량에 치여서 넘어졌습니다. 공소권에 대해서 알고 싶습니다. 네, 어떤 내용일까요? 공소권에 대해서 알고 싶습니다. 보시죠. 어! 이런, 이런, 이런. 어허. 아, 뒤에서 오는 차 왜 이렇게, 아니, 오토바이 가는데, 아, 이거는, 네, 중앙선을 물고 가네요. 중앙선을 물고 가지만은 같은 방향끼리는 이 중앙선 침범 사고로 처리가 되지 않습니다. 그래서 이것은 안전운전 의무 위반으로 처리가 되죠. 그래서 이게 사망사고도 아니고 또 중상해도 아니고 그러면은 이제 종합보험 처리, 공소권 없으면 처리가 되는 거죠. 100대 빵이고요. 이럴 때 어떤 분들은 왜 오토바이가 1차로 갔어? 근데 그건 문제되지 않습니다. 예, 지정차로 위반 그런 거 따지면 그거는 <laughs> 그건 전혀 문제되지 않습니다. 아, 이 저 차는 왜 저랬을까요? 참 이해되지 않네요. 크게 다치지 않으셨기를 기원합니다.